예, 오늘 그 성령 안에서 기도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성경에 세 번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14장 15절 말씀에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고요. 에베소서 6장 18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이제 오늘 읽었던 말씀이고요. 유다서 1장 20절 말씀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 무슨 의미일까? 이 성령 안에서, 왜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 이 첫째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효과적인 기도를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사실 우리를 잘 아는 것 같죠? 근데 우리를 잘 몰라요. 나는 내 자신을 주관적으로 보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을 옳게 가고 있는지, 나쁘게 가고 있는지, 나쁜 길을 가고 있는지, 옳은 길을 가는지 틀린 길을 가는지 잘 몰라요. 잘 몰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걸 좀 잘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냥 늘 나는 내 편이에요. 그래서 늘 이렇게 나를 이해하고 나에게는 좀 엄격한 잣대를 대지 않고 그냥 늘 나를 이해하고 나를 축복하고 나를 위로하고 막 그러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이 있어요. 나를 보호하고 이런 생각들이 우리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을 내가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자신을 내가 많이 몰라요. 남들이 나를 보는 내가 정확한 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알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보면 내 자신을 정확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자신의 힘으로 어떤 기도를 하려고 하면 효과적인 기도를 못하는 게 내가 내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뭘 기도를 해야 될지, 내가 꿈이 뭔지, 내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이걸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지만 우리가 몰라요. 예, 그래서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유익이 되는 것인지 아닌지도 이제 우리가 잘 모르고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된다. 할렐루야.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된다. 그냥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것도 느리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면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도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어떻게 우리가 기도할지를 우리가 사실은 잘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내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디를 가야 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어떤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면 우리 기도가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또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이게 우리들의 실상이에요. 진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정확한 기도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면 성령 안에서라는 의미가 뭘까요? 성령 안에서라는 의미가 뭘까? 첫째는 성령 안에서라는 말은 말씀 안에서입니다. 말씀 안에서. 할렐루야. 말씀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라는 말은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입니다. 여러분, 계시의 은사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사실은 이 계시는 뭔가를 보여주는 것을 말하는데 이 바로 성경이 바로 계시의 책입니다. 성경이 계시의 책입니다. 인류의 역사 전체를 계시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이제 성령의 역사를 따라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가면 주님은 가까운 장래의 일과 먼 미래의 일도 반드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기도를 드리려면 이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이 너무 중요해요. 말씀을 그냥 한번 주일날 딱 듣고 아이고 이제 조금 끝나고 나면 예배 끝나고 나면 오늘 뭔 말씀을 들었더라? 오늘 아침에 뭔 말씀을 하셨지? 그것도 제비 이야기만 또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들으면 그 말씀 늘 묵상을 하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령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이 사가랴와 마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가랴는 이제 이 제사장인데, 이 사가랴가 이제 그 천사를 통해서 음성을 듣습니다. 뭐라 하냐면 엘리사벳이 지금 수태할 것이다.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을 것이다. 이름을 요한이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가브리엘 천사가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가랴가 자기는 이제 나이가 늙었고 우리 엘리사벳, 우리 아내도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잉태를 한다는 거지? 이렇게 이제 의심을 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천사가 뭐라 그러냐면, 네가 이제 그 말씀을 그 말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5개월 동안 엘리사벳이 잉태를 할 텐데 5개월 동안 숨어 지낼 것이다. 그래가지고 5개월 동안 사람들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엘리사벳이. 그리고 6개월째 이제 누구에게 나타나냐? 마리아에게 나타납니다. 6개월째 이제 마리아를 찾아갈 때 이제 그때 이제 그 또 이제 찾아가기 전에 이 천사가 누구에게 얘기하냐 그러면 마리아를 만나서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해요. 보라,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제 무서워합니다. 이제 무서워하지만 그러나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천사가 대답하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러면서 이제 엘리사벳이 너를 찾아올 것이다. 그 네 친족 엘리사벳도 잉태하지 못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잉태하게 하셨다. 이제 6개월째가 되었다. 아무도 몰랐는데 이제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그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뭐라 그러냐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할렐루야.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이게 너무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 이 살아계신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성경 안에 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또 우리의 가야 될 길을 가게 하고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그 말은 말씀 안에서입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 제자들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기도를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에서 뭔 기도를 드리셨냐 그러면 그 제자들에게 가르쳐 줬던 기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그 기도를 이제 겟세마네에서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잡히시기 전에 그 기도를 한 거예요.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운명하셨는데 그 전에 잡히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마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였고, 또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스스로 기도하신 것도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계시로 우리에게 기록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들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계시입니다. 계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나갔던 역사도 보여주시고 지금 우리의 삶도 보내주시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6절 말씀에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를 계시를 쭉 해두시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까지 요한계시록에서 그렇게 기록을 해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 기도하고 말씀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할렐루야. 말씀 안에서, 이 말이 성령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 안에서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을 주님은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예수 이름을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데 왜 그럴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다 들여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축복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하고 아무리 세상에서 잘 나가도 아무리 세상에 큰 권력을 갖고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Nothing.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축복이 있고 영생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우리가 다 할 수가 있다. 할렐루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2주 전에 제가 여기 말씀을 좀 나눴는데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en Christos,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everything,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without Jesus Christ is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우리 아무것도 아니다. 분명한 우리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아니어도 할 수 있는데, 예수님 안 도와줘도 뭐 그냥 일도 다니고, 예수님 아니어도 그냥 뭐 학교도 다니고, 예수님 아니어도 그냥 뭐 직장도 찾아다니고, 예수님 아니어도 뭐 결혼도 하고, 뭐 자, 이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버리면 우리는 정말 위험한 신앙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집어넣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스스로를 묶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우리가 구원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영생이 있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축복이 있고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말은 예수 안에서 기도한다. 할렐루야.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그 말은 말씀 안에서 기도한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예수 안에서 기도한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이 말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기도한다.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기 힘쓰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일이 있는데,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기 힘쓸 수 있는 몇 가지 있는데, 첫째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모습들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 회개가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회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를 기뻐 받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가 없습니다. 회개할 때 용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얘기는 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회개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 우리가 갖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이제 회개를 하고 나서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예수님을 아니까 또 죄를 또 짓고, 그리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셔. 그리고 또 죄를 또 짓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주님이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시지. 주님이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지은 죄는 정말 너무 이거 위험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민수기서를 성경을 이제 이 새벽마다 우리 민수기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지중에 지은 죄가 있고 고의로 지은 죄가 있어요. 부지중에 지은 죄는 속죄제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지은 죄가 있어요. 알면서도 내가 지은 죄, 이 죄는 속죄제를 드리지 못해요. 그래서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주님을 알잖아요. 주님을 알고 말씀을 알고 이러면 우리가 더 어떻게 살아야 된다? 진중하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생각하고 무겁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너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셔, 우리 하나님은 그냥 이 모든 죄도 다 용서해 주셔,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십자가 연애를 경으로 여기고 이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 말은 회개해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둘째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쭉 묵상을 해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은 우리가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능하다면 중요한 거, 기도 그룹이나 교회에서 다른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른 성도들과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는 성도를 위한 중보를 할 수가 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은 개인 생활이 아니라 혼자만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다. 지체의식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할렐루야. 멤버십이 아니라 bodyship이다. 우리는 주님의 지체다. 서로 공동체의식, 서로 주님의 몸을 이루는 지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하고 그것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나가고 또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분명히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성령 안에서 우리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 안에서는 말씀 안에서고, 성령 안에서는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벗어나서 혼자서 성령 충만하겠다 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기 위해서 성령 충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는데 나만 성령 충만하고 나 혼자만 잘하고 남들은 상관없고 이런 것은 성령 충만이 아니다. 성령 충만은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사용한다. 성령 충만은 내가 하지만 성령 충만은 사용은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이 건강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성령 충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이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늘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요. 예, 조금 있으면 우리가 이제 전도하러 나가게 되죠. 전도하러 나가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전도하러 나갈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제 많은 영혼들 구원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제 새가족 초청 페스티벌을 위한 전도자 대상자 명단이 앞에 이렇게 딱 놓여 있잖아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함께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 영혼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와 사랑을 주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